네, 안녕하세요. 오늘 부동산 설명남TV가 소개드릴 내용은 한화포레나 수원 원천의 1순위 청약 경쟁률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한화포레나 수원 원천 청약 경쟁률을 확인할 수 있는 곳은 한국부동산원에서 운영하는 청약홈이라는 홈페이지입니다. 홈페이지 주소는 이렇게 적혀 있고요. 청약 관련된 문의사항, 법적 효력은 없으나 다양한 문의사항을 확인할 수 있는 곳은 1644-7445번입니다. 근무시간 기준으로 문의를 해보시면 되고요. 이곳에서는 청약 신청, 당첨조회, 자격 확인, 모의 청약, 청약 일정 및 통계 등에 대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저희는 청약 일정 및 통계에 분양정보 경쟁률란에 아파트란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리스트가 나와요. 여기서 경기도에서 민영으로 분양한 한화포레나 수원 원천의 1, 2순위 경쟁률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청약 접수 경쟁률 이렇게 나왔습니다. 전 타입 1순위 해당 지역 마감, 여기가 수원 당해 100% 우선 공급이었습니다. 수원 우선 공급에서 다 마감이 됐습니다. 1순위 해당 지역 마감이라는 예상된 결과가 나왔고요. 총 84세대 공급의 접수 건수 4,407건이 접수돼서 청약 경쟁률이 약 52.46대 1이라는 매우 높은 경쟁률, 당해에서 50대 1 이상이라는 높은 경쟁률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역시 영통과 광교의 접경지역이라는 이 메리트가 가장 큰 이유였다고 보여지는 청약 결과입니다. 타입별로 좀 살펴보면요. 최다 접수 건수 역시 84A, 84 타입에서 나왔고요. 최고 경쟁률 역시 약 120대 1 정도의 84 타입에서 나왔습니다. 역시 84의 선호도는 지속되고 있다. 넓은 평형에 대한 선호도는 지속되고 있는 것이 확인되었고요. 66이나 68 중에 과연 어느 쪽으로 몰렸나 봤더니 역시 모집수가 많은 68 쪽이 조금 더 몰리기는 했지만 그래도 경쟁률이 약 32대 1로 상대적으로 낮아서 전략적인 청약을 노리시는 분들한테는 68 타입이 답이었다 라는 것이 나왔고요. 66 타입 같은 경우는 약 한 50대 1 정도, 경쟁률이 딱 평균 정도 나왔습니다. 즉 일단은 타입 불문하고 선호도가 굉장히 높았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역시 84 타입이 최고였다. 이 정도 선에서 정리할 수 있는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또 다른 양질의 새로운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